자, 이번에는 음... 자, 이거 아 이거 그러니까 이거를 반응로 요거 먹으려고 노가다 하려고 그 사막을 가, 가 사막을 갔는데 거기서 적 뭐 뭐라 해야 되지? 쏠쏠하게 이걸 열여섯 개 먹었단 말이지. 이게 뭐냐면은 이게 열여섯 개나 나올 정도로 잘 나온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 만들 때 꼭 필요한 재료. 다른 것들은 그렇게 먹기 힘든 게 아닌데 이게 잘 안 나와. 그리고 저거 맨 아래에 있는 결정화 촉매 연구 넣으면은 보스 잡으면은 그래도 꽤 높은 어려운 보스 잡으면은 꽤 높은 확률로 준단 말이지. 봐봐. 어떤 보스를 잡든 이렇게 이십 퍼센트 확률로 줘. 어, 이십 퍼센트 확률, 이십 퍼센트 확률. 먹게 돼 있어 결국. 보스 잡다 보면. 지금 이거 지금 계속 지금 몇 개야? 한 네, 네다섯 개 더 만들 수 있나 지금 현재? 이게 제일 필요하거든. 노가다 할 때, 캐릭 육성할 때. 이게 뭐냐면은 이거잖아. 이거 여기에 갖다 박는 거, 결정화 촉매. 근데 캐릭터는 끝났고 이제 무기를 해야 되는데, 아, 무기 작해야 되는데 얘는 그래도, 아, 얘도 세 개밖에 안 했어. 아, 몇 개 안 했어. 모듈 수용량 팔십하고 얘도 이제 팔십 곧 찍, 찍을 거고. 중요한 거는 이거 빨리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총 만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리고 다음 만들 게, 이번에 만들 거는 이거 이거 한번 만들어 보려고. 유도탄을 쏜다는데, 아, 간지날 것 같단 말이지. 지금 이거랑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이거 뭐 한 몇 시간 하면 먹지 않을까. 아, 문제는 요건데 이거 씨. 빨리 먹어. 이거 하면 되고, 일단
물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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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가다 뛰기 좋은 곳, 그거를 지금 갈 건데 어디냐면은 사막.
요거 요 두 개 붙어있는 곳, 여기 잔해 쪽 여길로 이동. 그러면은 저기 여기 하나 있고 여기가 있는데, 보통은 여기서는 안 하고 여기서 많이야. 여기가 노가다 뛰기 좋은 곳이야.
벌거스 자식들이 여기서 분광 채굴기로 전력을 공급 중이다. 눈에 띄지 않는다고 판단했나 보군. 가소로운 놈들. 내가 지목한 놈에게서 고전압 퓨즈를 빼앗아 그걸로 발전기를 폭주시키면 끝이다. 퓨즈를 가진 벌거스다. 놈들의 발전기를 박살내!
<clears throat> 대기해. 나대지 말고, 나대지 말고. 대기해. 대기해.
두 번째 퓨즈를 가진 벌거스다.
뚜아. 그러면은 또 두 번째 폭탄이 나왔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또 마지막 세 번째.
저 벌거스가 마지막 퓨즈를 가졌고 서둘러!
빨랑 내놔. 어디 있어. 자, 가자고. 아니 잠깐만, 근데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약해? 음, 뭐지? 뭐 때문이지? 음, 모르겠다.
뭐지? 분광 채굴기가 멈추질 않잖아.
뭐지?
젠장. 벌거스 병력 증원 중. 조심해!
빨리 와.
적이 발전기를 재가동시키려고 강적을 보냈군. 난 분광 채굴기를 계속 확인할 테니 현장 정리를 부탁한다.
빨래 하자, 빨래. 어.
수고했다. 저 빌어먹을 분광 채굴기는 멈출 생각이 없나 보군.
이거 반복하면 된다.
역시 폭파만이 답인가.
이렇게 하다 보면은,
벌거스 자식들이 여기서 분광 채굴기로 전력을 공급 중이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눈에 띄지 않는다고 판단했나 보군. 가소로운 것들.
아이씨.
내가 지목한 놈에게서 고전압 퓨즈를 빼앗아 그걸로 발전기를 폭주시키면 끝이다.
아니, 왜 이거 하나도 안 나왔대? 뭐 어쨌든 어이가 없네. 뭐야. 하여튼 이런 식으로 노가다 해주면 된다.
퓨즈를 가진 벌거스다. 놈들의 발전기를 박살내.
그리고 웬만하면은 지금 내가 지금 혼자 있는데 여기 사람 많아요. 항상 여기 한 사 인 팟 꽉 차 있어요. 매번.
두 번째 퓨즈를 가진 벌거스다.
아이 뭐야. 예. 어쨌든 여기서 노가든, 노가다 하다 보면은 벌써 하나 또 먹었잖아. 아까 여섯 개였는데. 언제 먹은 거야? 한, 한두 판에 하나씩은 먹는 느낌인데. 어쨌든 그렇게 먹으면 된다.